완성차를 할 건지 자동차 부품으로 할 건지 그것도 결정 안 하고 차트를 먼저 봐요. 이상한 사람들이죠. 네. 차트를 움직이는 게 시황인데 시황은 전혀 참고를 안 한다는 거죠. 거꾸로 하고 있어요. 어찌됐건 여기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은 섹터의 주도주까지는 아니지만 시동이 걸리고 있는 게 여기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반도체예요. 반도체가 안 움직였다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후공정들 다 한 차례 움직였습니다. 네. 무슨 소리예요? 네, 테크윙이랑 이런 거 다 움직였어요. 하나마이크론이랑. 지금 뭐 실리콘웍스가 안 가고 있습니까? 이거 다 해드렸어요. 자동빵이에요. PMIC 전력 반도체에서 DDI까지 뭡니까? 기술력 원탑은 WF예요. 네패스, 네패스 아크. 그런데 실적이 별로야. 그 다음 어디로 가요? 실리콘웍스죠. 자세 좋고 폼 좋고 실적 좋고. 그 다음 어딥니까? 후발주자 중에 DDI 쪽 LB세미콘. 그 다음 어디에요? 예스티. 쭉쭉 이어지는 거예요. 그 중에서 어떻습니까? 비메모리 장비 쪽이 좋다고 하니까 테크윙이 한번 갔죠. 네, 마마포포님 어서 오십시오. 왜? 테스트 handler 쪽인데 비메모리 보증이 50% 되니까. 근데 여기 저는 나쁘다고 이야기 안 하고 저도 이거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뭐라 그랬습니까? 저는 후공정 패키징이에요. 네. 말씀드렸고. 그죠? 하나마이크론. 방송에서 이 정도는 드렸어요. 문제는 여기가 한 차례 돌고 나서 이제 꺾였는데 대장주격들이 지금 흐름이 안 좋죠. 국내 증권사 새끼들이 이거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매수 의견을 유지했는데 목표가를 하향 조치하면서 어떻습니까? 주가가 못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매번 말씀을 드려요. 삼성전자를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트레이딩을 해요. 깝깝하죠. 네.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왜? 작년과 같은 모습을 생각하니까. 자기들이 자칭 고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고수들은 제가 유튜브는 아예 안 봅니다. 간간히 보러 가거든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볼 때가 있어요. 서로 덕담 나누고 인사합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뭐 어떻습니까? 적어도 그래요. 제 방에 오신 분들은. 저도 그래서 서당계 이런 분들 좋아하죠. 왈가왈부 안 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네. 매매하기 좋아 보이거든요. 이게 매매가 되는 종목입니까? 네. 제가 이번에 아카데미 주제가 이거예요. 명품 종목에 촌놈 옷을 입힐 수는 없어요. 매매의 시절이 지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투자 관점이 하반기 때 예를 들어 지수의 상승폭을 모든 전문가들부터 시작해서 애널리스트까지 상승으로 봅니다. 3600선, 뭐 3500선, 3900선까지도 있어요. 그죠? 근데 삼성전자를 못 간다.
지금 지수 상승을 삼성전자가 일으켰습니까? 다른 가치주들이 올렸어요. 지금까지. 말이 안 맞죠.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증권사 애널리스트를 쓴 리포트를 보게 되면 뭐 SDI, LG화학, 포스코, NC 등등을 다 조합해보면 코스피 지수는 4000포인트 넘어가야 됩니다. 상단으로 하게 되면 4200포인트까지예요. 저가 가격으로 측정하게 되면 3820포인트입니다. 의심해 보셔야 돼요. 네. 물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다 올라가가지고 한꺼번에. 저는 그렇게 안 나온다고 봐요. 네. 수급의 집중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보는 쪽입니다. 그게 이제 valuation 쪽으로 가느냐, 삼성전자로. 삼성전자의 개인 동학개미 매수 금액이 27조예요. 네. 집중 현상. 저는 하반기 때 투자 관점 문제 없다고 보는 쪽이에요. 내년 뭐 삼성전자 더 좋다고 보는 쪽입니다. 네. 단지 삼성전자냐 하이닉스냐 둘 다 투자 가면 삼성전자가 좀 낫다고 보는 쪽이에요. 그러면 반도체 중에 소부장은 어떻게 해야 되냐? 국산화가 아니고요. 저는 국산화는 안 된다고 봐요. 소부장은 뭐 특히나 후공정 비메모리겠죠. 트레이딩 해야죠. 실적 시즌 문제 없습니다. 문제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의 매출 비중을 보면 효자 노릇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단지 우리가 기다리던 비메모리 매출 비중 확대라든지 총수 부재라든지 해결되지 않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의 반등 트리거를 여러분께 처음 말씀드린 거예요. 투자 확대, 총수 부재, 기술력 부재, 3박자가 갖춰야 돼요. 근데 지금 뭐만 해결되냐? 투자 확대 소식만 밝혀왔어요. 규모만. 이것도 지금 미루고 있죠. 뭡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도덕성이나 이런 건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저희 방에서는 정치나 종교 이야기하면 강태입니다. 네, 무조건이에요. 네. 해결돼야죠. 그 다음 뭡니까? 이걸 부각시켜야죠. 3나노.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는 것이죠. 네. 저는 해낸다고 봅니다. 자, 성장주의 두뇌 반도체를 좀 보고 있고, 여러분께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인재 반왔다라는 주제로 인터넷 플랫폼, 자동차, 반도체, 지금 자동차가 달리고 있어요. 그 다음 수급이 이제 반도체로 넘어가길 바라야 되는데, 코스피 8개월이 연속 상승입니다. 이번에 올라가면. 그러면 여러분도 다들 저하고 똑같을 거예요. 난 겁 안 난다. 그냥 뻥 부라고요. 네. 그런 공방 회원은 필요 없습니다. 저도 겁납니다. 확실하게 조금 겁이 나요. 위치 상단이. 지수는 높고, 야씨, 테이퍼링은 좀 다가오고, 인플레이션 어쩌고저쩌고, 금리 내년에 때린다는데, 이거 폭락 한번 나오는 거 아니야? 먹었던 거 다 까먹는 거 아니야? 피로도는 분명히 있어 보여요. 네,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요. 8개월 연속 상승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출이 호조세예요. 네, 상당히. 근데 수출 대비 다 선반영이 되었는데 코스피는 높은 영역이에요. 네. 지금 코스피 지수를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1년치 수출 대비 코스피 지수가 6.9배 수준입니다. 높아요.
수출 회복을 빠르게 선반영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등락 과정이 되풀이 된다는 거예요. 단기는 no죠. 장기는 yes예요. 네. 결국은. 단지 어닝 시즌 7월, 8월 맞이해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먹거리는 정리해드렸어요. 아까 가치지수 쪽에. 그죠? 지금 뭐 철강 일단 눌림목 반등 한번 나왔고, 이제 이거 제거하는 거죠. 마탱이 나왔으니까. 시멘트도 한번 나왔고, 결국은 이제 순환매를 감각적으로 누가 잘 치는가예요. 실적을 확인해 가면서. 끼가 있는 종목을 잘 노려가지고 해야 되겠죠. 근데 안 되는데 엉뚱한 데 가서 짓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갑자기 씨 나는 OLED 장비 오케이. 굴뚝 팠다. 밑에 주가 바닥이야. 이게 안 됩니다. 네. 안 되는 짓이에요. 네. 대세를 더 거스를 수는 없어요. 네. 기대치를 낮추라를 좀 보고 있는데, 자, 결국은 이제 8개월 연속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관점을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효과는 어닝 시즌 때까지는 즐길 수 있고, 어닝 시즌이 끝나고 나면 8월에 한 차례 조금 조정 장세가 연출되지 않을까, 한 추석 전까지 그렇게 좀 내다보는 쪽이고요. 그러면서 다시 대형주로 수급이 좀 쏠리면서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죠. 저는 삼성전자 쪽으로 보는데 뭐 LG전자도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LG전자의 전장산업 3분기 매출을 확인하라고 했죠. 벌써 끼는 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대형주로 포커싱을 할 거니까 중소형주로 할 것이냐, 답은 나와 있어요. 일단 중소형주로 매매를 잘 하신 분들은 하면 돼요. 네, 그 부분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지금 방에 255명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매매 잘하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땐 5명 내외. 네. 그것도 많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자기가 그렇게 잘하면, 요새 이토마토 전문가들 면접 보러 엄청 많이 오거든요. 카메라 테스트. 다 떨어집니다. 네. 조건이 하나는 돼야 되겠죠. 증권사 출신이거나 스펙이 되거나, 맞죠? 말은 잘못하더라도 스펙이 되거나, 아니면 정말로 자기가 자칭고수인 걸 PD를 통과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 와야죠. 네. 그러면 오늘 공개방송을 통했으니까, 인자반에서 인터넷 플랫폼으로 넘어갔고, 자동차 쪽이나 반도체 쪽은 남아있고, 투자 관점은, 매매 관점은 가치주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쪽, 건설 건자재 쪽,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남아있는 게 의류, 면세, 소매, 유통 쪽인데, 여기는 대외 변수가 하나 생겨버린 거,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접근 포인트를 가지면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반기에 반등 트리거가 써줄 수 있는 반도체의 상승 여력을 확인하면 됩니다. 네. 삼박자를 갖춰뒀으니까. 자, 오늘 뭐 이제 배워야 산다 공방 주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뭐 지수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들 의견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주관적인 건데, 지수가 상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키는 쥐고 있는데 이렇게 봐야 되겠죠. 저는 증권사에서 뭐 목표가를 써놓은 여러 종목들 기타 뭐 1번부터 10번까지 있을 때 이 종목들이 한꺼번에는 못 간다고 봐요. 그러면 하나가 가면 하나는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수는 계속 보합권, 등락 과정을 되풀이하는. 그러다가 지수가 고점 돌파를 해줄 때는 삼성전자로 수급이 좀 집중되지 않겠느냐. 요렇게 보는 쪽입니다. 제 생각은. 그래서 제가 보는 지수의 상승 포인트는 3500선 정도고요. 네. 여기서 조금 overshooting이 나오면 뭐 10만원 조금 넘어가는 정도. 네. overshooting이 안 나오면 뭐 9만원대 후반. 내년에는 뭐 당연히 저는 10만원 훌쩍 넘는다.